다니엘 이백이십팔 후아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칠일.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딸아이가 시어머니께서 같이 식사하자 하여 아웃백을 다녀왔다고 하면서 저에게 말을 하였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도 가까우고 하니 같이 모여서 식사하자는 그러한 제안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어, 사돈으로서 관계를 맺, 맺은 것이 얼마 되지 않았지만 그 분을 생각했을 때, 안사돈을 생각했을 때 제가 참 생각되어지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며느리에게 대해서 말을 할 때 굉장히 사랑스럽게 얘기를 하고 또 표현 또한 부드러워서 듣는 사람이 아주 기분이 좋아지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익어간다는 표현을 많이들 하는데 성품도 익어가고 또한 내면도 익어가야 할 텐데 더욱더 고집과 아집이 강해지는 음, 사람들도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사돈은 참으로 본받을 점이 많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언어를 잘 사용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생활을 바르게 한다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기본 자세가 돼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함부로 말하지 않고 덕스럽게 이야기하고 은혜롭게 말을 하는 언어의 대장장이가 된다는 것은 참으로 복된 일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이를 먹게 하시는 것은 이렇게 아름답게 익어가라고 허락하신 것인데 그러한 맛을 내지 못하고 퉁명스러운 말, 거친 말, 상대방 기분을 잡치게 하는 말, 그런 말들을 쉽게 내뱉고 사니 주님, 제 자신을 회개합니다.
소금으로 맛을 내듯이 아름다운 말로 맛을 내는 그러한 일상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표정도 또한 마찬가지로 인상 팍팍 쓰는 것이 아니라 밝은 표정, 환한 표정, 그래서 표정의 대장장이로서 삶을 윤택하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하루아침에 완전히 바꿔지기는 어려운 일이니 하나하나 점진적으로 고쳐나가겠습니다. 세워나가겠습니다. 바르게 하겠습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